양우코퍼레이션은 이제 올해로 한 13년째를 맞이하고 있고요. 대원의 안전한 개인보호 장비와 그다음에 전기차에 대한 대응 장비, 그리고 대원의 보건을 위한 면체 세척기, KFI 인증받은 헬멧, 이런 것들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올해는 중앙 품평회에 대응할 수 있는 장비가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전기차 대응 장비 수조가 있고요. 두 번째로 개인보호 장비의 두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면체 세척기, 마지막으로 KFI 인증을 받은 안전 헬멧, 네 가지가 주력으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저희가 약 3년에 걸쳐서 개발한 제품이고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다는 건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하지만 저희의 특허 기술로 실현을 하게끔 됐습니다. 먼저 전기차 대응 장비의 대부분의 장비들은 불이 나 있는 차를 소화를 한 이후에 안정화를 하기 위해서 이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동을 하다 보면 본의 아니게 충격에 의해서 재발화가 일 수 있는데요. 저희 제품은 불이 나 있는 차는 그대로 두고 수조를 차 위에 전개를 시켜서 물을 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저희 수조는 무게가 50kg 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대원 네 분이 모서리에서 번쩍 들어서 차 위에 덮어 씌우면은 끝나는 방식입니다. 물이 새지 않는 방식은 이 수조 안에 물을 채웁니다. 약 2톤의 물을 수조 안에 채워서 안에 있는 물을 이 수조가 가두는 방식입니다. 저희가 특허가 현재 세 가지가 나와 있고요. 앞으로 향후 진행 중에 있는 게 세 가지가 더 있습니다. 특허에 대한 기술은 제일 큰 게 바닥이 없는데도 물이 빠지지 않는 기술, 그 다음에 소방관들이 화재 현장에 가까이 가지 않고도 물을 뿜어내는 기술, 그 다음에 지면에 압착하기 위한 압착 기술들, 이런 여러 가지 있습니다. 저희의 전개 시간은 약 15분이면 충분하고요. 이 말인즉슨 대부분의 전기차 화재에는 3개 센터 이상 소방대원들이 20, 30명씩이 출동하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장비는 1개 센터, 펌프차와 탱크차만 있으면 저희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대원도 4명만 있으면 가능하고요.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의 이름은 투인치 방화독입니다. 투인치라고 하면 일반인들은 잘 몰라도 소방대원들은 투인치 하면 누구나 압니다. 그 이유는 투인치는 강력한 물줄기를 발사를 해서 불을 빠르게 진압한다는 뜻입니다. 저희 투인치 방화 두건도 강력한 성능으로 대원들의 얼굴을 보호하기 위함으로 의미를 가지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먼저 2인치 방화두건의 개발 과정을 말씀드리면 이 방화두건은 듀폰이 개발한 특수 원단입니다. 그 특수 원단을 가지고 편집 기술, 그다음에 봉제 기술을 가지고 저희가 3년에 걸쳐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개발 전에 전국에 있는 많은 소방대원들에게 시제품을 보내드리고 그 대원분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정말 많은 수정을 거쳤습니다. 그래서 지금에는 대원분들이 한번 착용을 하시면 그런 보완을 다 거쳤기 때문에 거의 완벽에 가까운 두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공기층입니다. 겉감, 안감 사이에 존재하는 공기가 마치 베란다와 같이 단열을 이루어줍니다. 그래서 화재 현장에 갔을 때 많은 공기층들이 대원의 얼굴을 보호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저희의 첫 번째 특허 기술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제품의 디자인입니다. 많은 대원분들이 저희한테 개선해 달라고 했던 분들이 이 부분입니다. 경방요원들이 대부분 귓바퀴에 1도에서 2도의 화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기존의 두건이 굉장히 타이트해서 귀를 누르고 있습니다. 이 헬멧의 방호벽을 뚫고 오는 복사열은 두건의 가장 뾰족한 귀 쪽으로 열을 닿게 됩니다. 그래서 귓바퀴가 화상을 입는 거거든요. 하지만 저희 제품의 특징은 이 부분에 여유 공간을 둬서 역시 공기층을 형성하여 귀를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방화복에 깃을 꽉 채우면 이 부분이 조여집니다. 조여지는데 조여진 이후에 고개를 돌리면 면체에서 두건이 이탈될 확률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제품은 전체의 기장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여유 공간이 있어서 아까 같이 두건이 면체에서 이탈되는 현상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안에 보시면 안감과 겉감이 다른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안감은 피부에 닿는 면으로서 기존에 쓰고 계신 두건에 비해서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또한 추가 기능이 땀의 흡수를 빨리 합니다. 그래서 흡수된 땀은 바깥으로 배출이 되게끔 이런 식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기능적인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디자인적인 측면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색상이 다릅니다. 색상이 다른 이유는 오렌지와 회색은 서로 사이즈가 다릅니다. 오렌지의 색상은 라지의 사이즈고요.
회색의 색상은 중간 미디움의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옷과 신발들은 사이즈가 있지만 두건은 왜 사이즈가 없을까 해서 두 가지로 해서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겠지만 다이아몬드 디자인을 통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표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두건은 아까 설명드린 공기층에 대한 공기를 가두는 그런 기술을 특허로 지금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특허가 진행된다면 저희 회사만의 독보적인 기술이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를 하자면 두건은 대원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3년 전부터 개발되었고 특수한 원단, 특수한 기술 여러 가지가 결합돼서 현장 대원들의 목소리가 들어간 현장 대원분들과 같이 개발한 두건입니다. 많은 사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면체 세척기의 도입 목적 자체가 이제 장비에 묻어 있는 발암물질을 제거한다는 개념에서 시작한 기계들인데요. 저희는 2019년부터 스웨덴의 레스큐 인텔리텍 사의 제품을 이제 국내에 공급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징 같은 경우에 이제 SCBA 세트를 분리하지 않고 현장에서 와서 통째로 넣어가지고 세척을 할 수 있는 그런 기계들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대용량 기계가 있고 뒤에 보여드릴 이제 소용량 기계가 있는데요. 이 대용량 제품 같은 경우에 특징은 이제 강한 수압으로 세제가 섞인 뜨거운 물을 분사를 해서 제품을 세척을 하는 방식이고, 지금 현재 국내 다른 제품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제 개인 보호 장비들 중에 방화복과 방화두건 외 모든 장비를 다 세척을 할 수 있는 다목적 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세척 같은 경우에는 세척을 하고 나서 이 공간에서 건조까지 이루어질 경우에는 이제 효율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공간에서 이제 세척만 이루어지고요. 세척을 하고 나서 장비를 이제 옆에 보이는 건조기에 넣어 가지고 건조를 하시는데, 건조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봉 같은 것들이 달려 있어 가지고 제품의 내부까지 빠르게 건조를 할 수 있는 그런 기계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소방관들의 SCBA 세트를 두 세트를 동시에까지 세척을 할 수 있는 그런 기계이고요. 이제 다음에 보여드릴 기계는 한 개를 세척할 수 있는 그런 기계인데 다음 기계 보여드릴게요. 원래 두 개 제품이 있었는데 이제 작년에 이 제품이 개발돼서 공급되어졌어요. 이제 SCBA 세트는 하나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다시 마스크도 앞전에 보여드린 큰 기계 같은 경우에는 8개가 동시에 세척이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면체 마스크는 4개가 동시에 세척이 되는 그런 기계고요. 왜 이 기계가 개발되었냐면 이제 국내에 이제 소방서 환경이 사실은 굉장히 좁아요. 우리나라 이제 면적도 좁고 하다 보니까 건물도 작아서 실제 큰 기계들이 설치되기에는 사실 제약 조건 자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기계가 개발이 되어졌고요. 그래서 큰 기계에 비해서 작다 보니까 전기 소모량도 작고, 그리고 최근에 개발된 기계답게 이제 아까 보신 기계 같은 경우에는 버튼 형태로 되어 있다 그러면 이 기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핸드폰 화면을 다루듯이 아이콘 형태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콘 형태에서 우리가 원하는 기능들을 선택을 해서 이제 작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가운데 보여드리는 이제 면체 같은 경우에 세척을 할 때는 5분 정도면 세척이 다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앞전에도 이제 영상으로만 보셨는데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물을 그냥 버리는 기계가 아니고 세척을 하고 나면 발암물질들이 당연히 물에 다 녹아 있는데 그 물들을 그냥 배수를 하게 되면 그거에 환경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민원 등이 발생을 할 수 있으니까 지금 요 필터 시스템을 이제 필요로 하시는 곳들도 많으세요. 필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폐수를 이제 펌프를 통해 가지고 3종의 필터를 통해서 배수를 하게 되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발암물질의 최대 98%까지 제거를 한 상태로 배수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두 제품 다 이제 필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필터 같은 경우에 이제 사용 기간들을 궁금해 하시는 경우들 많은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제 1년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교체를 하시면 되는데 사실 어떠한 세척물을 씻느냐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집니다. 여기 보이시는 게이지를 보시면 이 필터 사용 주기를 알 수가 있는데 배수를 하게 되면 이 게이지의 바늘이 이제 올라가게 돼요. 압력이 가해지니까 이 게이지의 바늘이 이제 빨간색에 도달하게 되면 이제 필터를 교체하는 시기가 도래했다는 것을 이제 육안으로 알 수가 있고 그때 이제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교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2019년부터 이제 저희가 레스큐 인텔리텍사의 제품을 국내에 공급을 해오고 있는데 앞전에 보여드린 제품은 2019년부터 지금까지 57대가 전국의 소방관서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작년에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까지 27대가 전국에 지금 보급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주력으로 선보이고 있는 오스트리아 제품인데요. 프로토스라는 모델입니다. 네, 저희가 약 1년 6개월 동안 준비해서 KFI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전북소방본부에 납품도 마쳤고요. 이 제품은 타입 2입니다. 타입 2는 ventilation이 열려있는 타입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오늘 같은 우천시에 ventilation을 닫았다 열었다. 공차가 굉장히 정교해서 닫혔을 때 물을 부어도 물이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훌륭한 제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헬멧의 가장 큰 특징은 다이얼로 조우지 않고 목의 후두부를 눌러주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턱끈이 없이도 견고하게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헬멧의 가장 장점이 안전성입니다. 유튜브에 보시면 양배추 헬멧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 머리 안에 양배추를 집어넣고 추를 높은 데서 떨어뜨려서 양배추가 깨지지 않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헬멧을 보시면 만약에 여러분이 구조대원이라고 예상을 하고, 구조대원의 임무는 도시탐색 구조에 체인톱 동력절단기를 사용합니다. 그렇게 되면 무전도 안 들릴 뿐더러 청력도 손상이 됩니다. 이 프로토스 헬멧은 청력 보호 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안으로 넣어 있다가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자, 만약에 여러분이 또 항공구조대원이라고 하겠습니다. 밑에서 헬리콥터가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데 대원이 하강풍에 의해서 눈에 먼지라던가 이물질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 바이저가 왔다 가면서 눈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안에 보면 별도의 내부 고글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고글 역시 눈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국내 K-PA 인증과 KC 인증, 유럽 안전 인증까지도 보유한 제품입니다. 우리나라의 소방대원의 장비 수준은 감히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대원의 가장 안 좋은 모습이 스스로를 슈퍼맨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소방관은 슈퍼맨이 아닙니다. 저희의 모토가 아이언맨이 되자입니다. 필요한 장비를 몸에 거쳐서 대원을 보호하는 이게 필수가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저희의 또 다른 행보는 소방관들이 많이 겪고 계신 게 은퇴 후의 소방관의 삶입니다. 일반인들에 비해서 6배 높은 암 발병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양우코퍼레이션은 그런 소방관들의 보건적인 안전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